노동조합이 없던 부산대병원 불안하기만 했던 그때
반갑습니다. 코로나19와 의사파업 등으로 대내적으로 힘든 <laughs> 잠깐만, 다시 할게요.
만든 일터 수많은 시련.
반갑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코로나19와 의사파업 등 대내적으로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묵묵히 현장을 지키며 열심히 일하고 계신 우리 조합원 여러분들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임단협 4차 교섭이 있는 날이었습니다. 오늘도 병원장은 바쁜 일이 있다며 교섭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직원 5,000명의 임금과 교섭을 결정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병원장을 대신해서 나온 사측 교섭위원들도 무성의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임금 요구안에 대해서 저희는 코로나 시기에 다 같이 고생하는 우리 병원 직원을 위해서 코로나 격려금 100만 원을 전 직원에게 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나 사측은 돈이 없다는 핑계로 기본급 외에는 한 푼도 올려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합원 여러분, 우리 교섭위원들만의 교섭력으로 올해 임단협은 승리할 수 없습니다. 우리 3,800 조합원님들의 관심과 함께하는 행동만이 우리 임단협 승리로 이끌 수 있습니다. 올해 임단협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함께해 주십시오. 투쟁!